내게 있어 당신은 까만 밤을 하얗게 밝혀주는 가로등과 같습니다. 내가 지치고 힘이 들어 낙심하여 잠깐이나마 길을 잃을 때에 다정스레 다가와 이 길로 가세요 라고 밝혀주는 가로등입니다. 내게 있어 당신은 항상 입는 옷과 같습니다. 없어서는 안 되는, 때론 수치를 감춰주기도 하고 때론 예쁜 옷으로 빛내주기도 하고 그 옷을 자랑하기도 하는, 결코 나를 떠나서는 안 되는 존재입니다. 내게 있어 당신의 존재는 시원한 생수와 같습니다. 나의 목마름도 채워주고 나로 하여금 살아감의 의미를 가르쳐주는 생수입니다. 아무리 많은 음료가 있어도 생수가 없으면 살 수 없듯이 당신은 내게 그런 존재입니다. 내게 있어 당신은 나의 삶에 함께할, 그래서 새로운 역사를 일으킬 존재입니다. 한 번도 가보지 않고 밟아보지 않은 땅을 같이 개척하며 갈 영원한 동반자입니다. 하루하루의 시간 속에서 한 번도 당신을 빼놓고 생각할 수 없는, 이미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가슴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는, 그리고 아침이 밝아오도록 끝까지 남아있는 새벽별입니다.